자, 이제 요리를 시작합니다. 자, 마늘도 넣고 그래서 뒤적뒤적 하면서 살짝 어느 정도 입혀가면은 이제 여기다가 고춧가루도 좀 넣어야 되겠죠. 고추 약간 뻘그스름한 게 맛있어 보입니다. 개운한 고춧가루를 넣으면은 개운한 맛이 나요. 개운한 맛이. 자, 끓는 소리가 들리죠. 약간 끓을 적에 뒤적뒤적 하면서 어, 맛술을 조금 붓고, 맛술도 부어줍니다. 맛술. 어, 조금 넣고, 들기름, 들기름이 들어가고 고소한 맛이 더 할 겁니다. 그래서 넣고, 어느 정도 익으면은 샘표 진간장, 어휴, 그만 샘표 진간장을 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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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줘. 맛있게, 어, 양념이 맛있게 배라고 익으면서 아, 맛있는 요리가 완성되는 단계입니다. 날은 덥지만 맛있는 저녁을 위해서 가지볶음을 만들어 봅니다. 유세프의 맛있는 요리, 유세프의 가지볶음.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아, 오늘 진품, 진품의 가지 요리가 나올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불 좀 세게. 이게 나스간이 가지가 시들시들 익어가면은 맛있는 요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예. 여기 오늘 재료는 양파와 다진 마늘과 맛술과 또한 대파, 대파 썰은 거와 또한 들기름 이렇게 넣고, 또한 새송이 버섯도 좀 집어넣습니다. 새송이 버섯도 뭐 많이, 새송이 버섯이 많이 없는 관계로 조금만 집어넣습니다.
자, 좀 있으면 맛있는 요리가, 맛있는 가지볶음이 완성됩니다. 기대해 보시고, 맛있는 저녁 반찬을 위해서. 자, 이거를 다 한 다음에, 어우, 맛있게 끓는 거 보이시죠? 어? 이렇게 해서 이거 아는 겁니다. 요리라는 거는 내가 자꾸 해볼수록 뭐든지 할수록 느는 거야, 이게. 응? 성경 말씀에 손을 늘리기를 게으리한 자는 먹을, 응? 먹지도 말라 하십니다. 게으른 자는 먹습니다. 부지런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손을 자주 놀린 사람이 부지런하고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좀 어느 정도 반, 반은 완숙이 됐어요. 반 이상 완숙이 됐어요. 자꾸 볶다 보면 예, 간장 좀 싱거우면, 에다 좀 싱거우면 맛소금을 좀 뿌려도 상관없어. 맛소금이나 다시다. 어, 맛있는 냄새가 나요. 들기름과, 네? 맛술이, 맛술이 합쳐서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고춧가루도 좀 더 넣어야 되죠. 약간 뻘그스러운 게 맛있어 보여요. 개운한 맛이 납니다. 뻘그스러운. 어, 고춧가루 좀 더 넣어. 매콤한 맛도 나고. 아, 유세프의 가지볶음 맛있어 보이죠? 어, 맛있어. 어우, 날은 더운데. 야, 이 반찬 하나 만드는 거죠. 어우, 야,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회사 갔다가 직장 갔다가 피곤한데 제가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 으그, 어휴, 맛있는 냄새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맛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익은 것 같아서 잠깐 한번 한번 봐야지. 아, 아, 맛있네. 맛있네. 아, 싱겁지도 않고. 밥 반찬으로 최고입니다. 밥 반찬 막걸리 안주로 최고입니다.